응가입니다.
안녕하세요, 응아입니다.
네, 저희가 이번에는 얼초를 만들 거예요.
네? 왜 그따구 잘라? 그냥 시크하게 뜯어줍니다.
네, 막 미친 듯이 뜯어주세요.
<laughs> 야, 안 뜯겨.
아, 기다려보세요. <laughs> 네, 이렇게 시크하게 뜯어주었고요. 미친 듯이 꺼냅니다. 어머, 영상 이상한데 죄송해요. 아니, 아니, 아니.
네, 미친 것들을 다 빼왔고요. 네, 이거는 틀, 초코 만들 사용한 틀,
그리고 얼초 과자, 바닐라, 밀크,
딸기입니다.
이렇게 맛있어 보이지? 자, 일단은 이거 세 개를, 어머.
솔직히 이걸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것 같은데요. 그냥 재미로 올려볼게요.
네, 일단은 이거 세 개를 이제 손으로, 온, 온, <laughs> 온도로 이렇게 녹여주셔야 돼요. 녹이고 올게요.
방구로, 어, 방구, 방구로 녹여도 됩니다. 네, 이렇게 조물조물 하면서,
네, 이렇게 쪼물쪼물
하면서 녹여줍니다.
자, 바닐라, 딸기, 초코 다 녹여주었습니다.
네, 이제 틀을 가지고 오고요.
네, 이제 이거 세 개 잘라서,
맛있게 먹어버릴 거예요.
아, 네, 안 돼요. <laughs> 이렇게 미친 듯 잘라줍니다.
<laughs> 안 보여.
시크하게.
예, 예, 예.
어머, 이거 뭐니?
내 어디? 뭐? <laughs> 내가 말했.
이상한 말 죄송해요. <laughs> 정신이 없어가지고. 자, 이제 세 개 여기에다가 마음대로 짜주세요.
네?
그냥 심플하게 다 짜줄게요. 으, 안 나와. 어, 이거 응가처럼 나와요.
사랑스럽게 별을, 별을 노랑으로. 아! 잠깐, 뭐야, 이거.
<laughs> 이거 응가처럼 나오는데.
힘이 없나 보다, 너무. 자, 여기를, 아, 여기를 안 녹였네요. 아마도요.
어, 녹이고 올게요.
아니.
쭉쭉 짜주세요. 설사.
예, 난 이뻐.
자, 이, 아,
제, 제가 배경음을 틀어줄게요. 예, 난 이뻐. 자신감을 가져.
자신감을 가져. 이건 제가 작곡한 겁니다.
구라입니다.
뭐래니?
맞잖아. 니가 자꾸 한 거 아니잖아, 임마.
이런.
자,
야. <laughs>
니 뭐하니, 지금?
자, 이런 거를 열심히 짜주세요.
쭉쭉쭉.
좀 짜고 올게요.
사진, 네, 거의 다 짜가는데요. 야, 그거 터져, 임마! 아, 중간에 이상한 음이 섞였네요. <laughs> 아니, 이건 배경음이에요. 노래에, 한 노래에 들어있는.
좀 닥쳐.
<laughs> 좀 닥쳐.
<laughs> 어, 이거 쓰면 안 되는데 죄송해요. 지금 뭐니 이거?
<laughs> 그냥 똥이라 생각하세요.
초코가 아까워지기 시작했어요. 이거 왜 안 짰지? 자, 이거 남은 거 쭉쭉 짜주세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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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이게, 내가 이거 봐. 이렇게 하는 거, 이거.
어, 이거 쫙 짜. 아니, 아니.
와!
아, 맛있었어. 아, 묻었어요. <laughs> 짜고 올게요. <laughs>
자, 이거는 남은 걸로 한 방에 자, 쭉쭉 짜주는데요. 안 나와요.
근데 너무 맛있어요, 초코가.
딸기는 다 쓴 것 같고요, 이제.
한 입 먹었죠?
닥치렴.
사실 응아가 다 먹었어요. 찍기 전에.
사실 응가가 다 먹었어요. 똥 싸기 전에. <laughs>
야, 이상한 말 쓰지 마.
잠깐, 얘가 지금 흔들어가지고 이상하게 됐잖아요.
기다려봐. <laughs> 뭐니 진짜. 개판이라고. 양해 부탁드려요. 자, 일단 다 짜주었고요. 남은 건 좀 먹어주세요.
아니, 이게 남았어. 네, 그리고요, 저는요, 좀 특별하기 때문에, 또, 또 찍기, 또 찍는, 찍기 때문에 좀 더 특별하게. 그냥 초콜릿도 짤게요. 그래서 굳혀서 하트 모양.
아, 참.
<laughs>
네, 응아만 무시하시고요.
아, 잠깐만요.
이제
잠깐만요. 덜했단 말이에요.
다 찍어줄게요. 진짜 없지만.
네, 이렇게 하트 모양 되었어요. 보세요. 하트 보이시죠?
말.
안 예쁘지만 양해 부탁드려요.
일단은 이제, 어, 어머, 죄송해요.
<laughs> 자기 혼자.
자, 얼초를, 아, 얼초 과자를 좀 막 미친 듯 뜯어주세요.
미친 듯이. 항상 들어간 단어 미친 듯이.
자, 이렇게 과자 있거든요.
미친 듯이 해야만 재밌어요.
아, 하나 씹어 먹고 싶지만, 참고.
그럴 수가 없습니다.
자, 이제 이거 좀 치워주고. 이 과자를 하나씩,
잠깐, 뭐 묻은 것 같은데, 아까.
이렇게.
꾹. 근데요, 아까 가, 그, 그, 응, 아, 응, 가처럼요. 이렇게 많이 짜시면 이게 터질, 터져서요.
그 대신, 그 대신 맛있어요.
안 예뻐요.
이렇게 조금만 넣으시면, 응아처럼 조금만 넣으시면 이렇게 돼요. 보시면, 모자라요. 맛없게.
아니요, 응가가 너무 많이 넣어서 지금 모자라서 이렇게 된 거예요.
맞는 말이지만 부정을 못하겠어요. 이거 딸기맛 맛없어. 이거 뭐니.
그래, 네가 먹어.
내가 다 먹어줄게.
이건 내가 먹을게, 이거 화이트.
어, 잠시만, 잠시만. 아, 네, 죄송합니다. 이렇게 다 넣어주시고.
근데요, 남, 남아요, 이게. 아니, 자.
이 남은 건 이제 짭짭하고 오겠습니다.
자, 자, 남은 거, 자, 총. 자, 잠깐 등이 내주세요. 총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예요.
자, 하나 먹으세요.
자, 세 개, 세 개씩 먹을게요.
자, 먹고 오겠습니다.
네, 다 먹어줬는데요. 지금 가인, 아니, 가, 응가가 미쳐서.
자, 이렇게 되었어요.
여기, 저기 쌍으로 난
<laughs> 특별히, 특별히 쌍둥이를 하나 만들어줬고요.
솔로 전국 커플 지옥.
네. 자, 이제 이거를 냉동실에 음, 얼려주라는데,
몇 분 걸릴까요?
음, 보시면, 어,
더 뿌해진다는 거.
어머, 잠시만요.
됐고, 그냥 읽고 올게요.
네.
십 분, 십오 분 정도 얼리라고 하는데요. 과연 될까요?
냉동, 냉동고에다가 올려두고 오겠습니다.
바이바이. 우리 동영상은요, 어, 그렇게 편집 같은 거 안 하고 바로, 바로 올리기 때문에 우리의 실력이 그나, 그, 그대로 담아있어요. 그래요. 못하죠. 하지만 예쁘게 봐주세요.
지금, 지금 얼리러 갔고요. 이제 한 십오 분 동안 지루하게 기다려야 되거든요. 어,
그때 동안 우리는 수학 공부를 할 거예요. 사실 내일이 시험인데 우리는 지금 찍고 있어요. <laughs>
일단 공부하고 올게요.